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덕현리입니다. 어, 강동면사무소에서 금광리 쪽으로 넘어가는 길, 어, 메인 도로에서 약 한 이백 미터 정도, 정도 들어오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어, 진입로는 어, 사 미터 포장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을 소개를 해 드리러 왔습니다. 오랫동안 농사를 짓지를 않은 휴경지고요. 면적은 팔백 평입니다. 가격은 평당 삼십오만 원이고요. 여기도 동네가 조용하고 산세가 좋은 동네라 어, 뭐 전원생활을 어, 하기에는 적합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쪽 넘어가게 되면 이제 뭐 금광리, 금광초등학교라든가 이런 게 있고, 또 여기서 약 한, 어, 자동차로 한 오 분 정도 나가면 강동면 소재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거기에는 약국과 농협 이런 것들이, 어, 하나로마트 이런, 어, 생활 편의 시설들이, 어, 또 가깝게 있고.